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의 지희자강사입니다. 또한 세계 기독청 소속 강사이기도 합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해피 바이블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948강 전쟁이 없는 시대는 언제 오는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2장 4절을 보시게 되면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목이요, 전쟁이 없는 시대는 언제 오는가인데요. 여기 보습이 나왔잖아요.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든다고 했는데 이 보습은 쟁기 또한 산 모양의 그 쇠조각, 땅을 갈아서 흙덩이를 부수는 것을 말하고요. 전쟁 무기인 칼로 농기구인 밭을 가는 쟁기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지구상에서 전쟁이 없어졌으므로 전쟁 무기를 녹여서 농사짓는 기구를 만든다는 것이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든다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2장 2절에 보시게 되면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꼭대기에 굳게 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전쟁이 없는 그러한 시대는 말일에 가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겠고요. 이러한 곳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여호와의 말씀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전쟁이 없는 시대가 말일인데 그때가 언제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11장 15절을 보시게 되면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가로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루어진단 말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일곱째 천사의 나팔 때 전쟁이 없는 시대가 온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 세세토록 왕노릇 한다고 했는데 얼마 동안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서 왕노릇 하냐면 계시록 20장 6절에 보시게 되면 1000년 동안 왕노릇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때 전쟁이 없는 시대가 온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면 전쟁을 일으키는 그 반대편에 있는 그 사단들 있잖아요. 마귀, 옛날에 뱀, 이러한 사단들이 그들이 이제 어떻게 하고 있는가, 그럼 어떤 모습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20장 2절을 보시게 되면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고 했습니다. 잡아 1000년 동안 결박한다고 했습니다. 전쟁이 없는 그 천년시대 동안 1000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잠그고 그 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이제 무저갱에 던져 잠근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 천년이 나왔는데요. 천년 왕국시대에 우리가 생각하는 그러한 천년이 아니고요. 여기 천년 그리스도 왕노릇하는 천년 시대에는 그리스도 하나님의 계산 방법으로 천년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 전쟁을 일으켰던 마귀 사단 이들이 천년 동안 그렇게 감옥에 갇혀 있다가 천년이 차면은 그 옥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 옥에서 나와가지고 또 다시 싸움을 붙이는데 그 수가 바다 모래같이 많아지죠. 그런데 이때 이들이 싸움을 붙이는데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이들을 또 소멸한다고 했기 때문에 큰 그러한 사건이 이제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전쟁이 없는 이러한 시대가 그리스도의 나라인데 죽음이 있는 그리스도의 나라와 죽음이 없는 그리스도의 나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우선 먼저 죽음이 있는 새하늘 새 땅 그리스도의 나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65장 17절을 보시게 되면 보라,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 새하늘 새 땅은 창조해 가는 것이고요. 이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제 창조해 가는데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창조해 가는 것이 이사야 65장 18절에 보시게 되면 예루살렘으로 즐거움을 창조한다고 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즐거움을 창조하는데 아까 이사야 2장 3절에 보시게 되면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에서의 예루살렘은 저 중동에 있는 예루살렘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예루살렘으로 창조하는 이 새하늘 새 땅은 여호와의 말씀이 나오는 그 말씀으로 창조되어 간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 여기 이 새하늘 새 땅에 보면은 죽음 있는 새하늘 새 땅이라고 했잖아요. 이곳에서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않는다고 했고요. 가옥을 건축한다는 것을 볼 때 이 세상의 연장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포도원을 재배하고 열매를 먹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포도원을 재배한다는 것을 볼 때 농사를 짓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가옥을 건축한다는 것을 볼 때 집을 짓고 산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죽음이 있다고 그랬죠. 이사야 65장 20절을 보시게 되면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유아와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 100세에 죽는 자가 아이겠고 100세 못되어 죽는 자가 저주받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100세 하면은 장수했다고 하죠. 그런데 여기 새하늘 새 땅에 가서는 100세 죽는 자가 아이라는 것을 볼 때 장수하는 그러한 시대가 옵니다. 그래서 장수를 하는데 창세기에 보면은 평균 수명이 912세거든요. 그래서 알파 오메가의 역사로 앞으로 1000년 가까운 시대에 살 수 있는 그러한 시대가 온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새하늘 새 땅이 이사야 65장 17절인데 계속 그 말씀이 이어져서 20절에 가서 보니까 100세 죽는 자가 나온다는 것을 볼 때 여기 그리스도인 나라에서는 죽는 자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예루살렘으로 창조해 간다고 그랬죠. 여기에서 창조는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나온다는 것을 볼 때 여호와의 말씀, 진리의 말씀으로 창조되어 가는 곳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 시대가 전쟁이 없는 시대인데 이 전쟁이 없는 시대에 또 죽음이 없는 그러한 새하늘 새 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21장 1절을 보시게 되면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그래서 새하늘 새 땅이라고 하니까 우리는 뿅 하고서 하늘로 진짜 올라가서 거기서 사는 걸로 생각하는데 그거는 동화 같은 이야기고요. 여기에서 새하늘 새 땅이 나왔는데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다는 것은 새롭게 되는 그런 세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새롭게 되는 세상은 마태복음 19장 28절에 보시게 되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그래서 새롭게 되는 그런 세상을 말하는 것이고요. 여기 처음 땅이 없어졌다 했는데 땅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전도서 1장 4절에 보시게 되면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그래서 땅이 영원히 있기 때문에 창세기 8장 22절에 보시게 되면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않다고 했습니다. 이 세상의 연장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진 이러한 세상은 새롭게 된 세상으로서 사망이 없는, 이 사망이 없는 그러한 곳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보겠습니다. 계시록 21장 4절, 여기 1절에서부터 연결돼서 4절에 보시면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니라. 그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다는 것은 예를 들어서 집이 많이 낡아서 그 집을 수리를 하고 페인트를 싹 칠하면은 처음 것들이 없어졌죠. 마찬가지로 이 전부터 있었던 그러한 새하늘 새 땅이 새롭게 됨으로 처음 것들이 없어졌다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사야 2장 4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이제 보습을 만드는 것은 이제 농기구를 만든다는 것이죠. 전쟁의 그러한 무기를 갖다가 농기구로 만들고 그 창을 쳐서 낫을 만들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지 아니하리라. 전쟁을 연습지 아니한다는 것은 전쟁이 없는 그런 시대가 오는 거죠. 전쟁이 없는 그러한 시대는 그리스도의 나라가 오면 없어집니다. 계시록 11장 15절을 보시게 되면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가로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우리가 뿅 하고 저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요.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로 변화되는 그런 시대가 온다는 것입니다. 왕노릇 하는데 몇 년 동안 하냐면 계시록 20장 6절에 보시게 되면 1000년 동안 왕노릇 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천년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계산하시는 그런 천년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전쟁을 일으켰던 사단 마귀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20장 2절을 보시게 되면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잡아 1000년 동안 결박한다고 했습니다. 결박하여서 무저갱에 던져 잠그고 그 후에 인봉하여 1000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결박하여 놓는다는 것이죠. 그 후에 1000년이 차면은 옥에서 나오게 되죠. 옥에서 나와가지고 싸움을 붙이는데 많은 숫자가 다시 일어납니다. 그런데 싸움이 일어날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이들을 소멸시켜버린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전쟁이 없는 시대가 새하늘 새 땅인데 죽음이 있는 새하늘 새 땅과 죽음이 없는 새하늘 새 땅으로 나눠집니다. 우선 죽음이 있는 새하늘 새 땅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65장 17절을 보시게 되면 보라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창조, 만들어져 가는 새하늘 새 땅이죠. 만들어가는데 예루살렘으로 창조한다고 했습니다. 예루살렘은 이사야 2장 3절에 보시게 되면은 여호와의 말씀이 나오는 곳을 상징을 하고요. 지금 중동에 있는 예루살렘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곳에서는요, 가옥도 건축하고 포도원을 재배한다는 것을 볼 때 농사도 짓고 또한 집도 짓는다는 것을 볼 때 이 세상의 연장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사야 65장 20절을 보시게 되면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유아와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 100세에 죽는 자가 아니겠고 100세에 죽는 자가 있다는 것을 볼 때 여기 새하늘 새 땅은 죽음이 있는 새하늘 새 땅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100세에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새하늘 새 땅, 죽음이 없는 새하늘 새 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시대가 이제 전쟁이 없는 시대의 시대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계시록 21장 1절을 보시게 되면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바다도 처음 땅과 처음 땅이 없어졌다는 거는 새롭게 된 그런 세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9장 28절에 보시게 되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새롭게 되는 그러한 세상이 왔기 때문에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진 새하늘 새 땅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 땅이 없어졌다고 했는데 이러한 땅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전도서 1장 4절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그래서 우리가 밟고 다니는 땅은 없어지지 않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에서 처음 땅은 새롭게 되기 전에 그러한 땅을 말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창세기 8장 22절에 보시게 되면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않다고 했습니다. 이 세상의 연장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계시록 21장 4절 여기 1절에서부터 새하늘 새 땅 이야기가 계속 가는 4절을 보겠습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다시 사망이 없는 그러한 새하늘 새 땅입니다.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다고 했습니다. 새롭게 되는 그러한 세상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계시록 21장 5절에 보시게 되면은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가라사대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되는 세상이 올 때 전쟁이 없는 시대가 오고요. 죽음이 있는 새하늘 새 땅과 죽음이 없는 새하늘 새 땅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948강 전쟁이 없는 시대는 언제 오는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